우리 몸이 가장 두려워하는 열 가지 요소. 일. 설탕 과다 섭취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의 원인. 이. 과도한 스트레스 면역력 저하, 심장 질환, 정신건강 악화. 삼. 수면 부족 인지 기능 저하, 호르몬 불균형, 만성 피로. 사. 운동 부족 근육 약화, 신진대사 저하, 비만 및 만성 질환 유발. 오. 가공식품 과다 섭취 첨가물, 나트륨 과다로 인한 건강 악화. 육. 흡연과 음주 폐 질환, 간 손상, 암 발생 위험 증가. 칠. 만성적인 탈수 신장 기능 저하, 피부 노화, 소화 장애. 팔. 자외선 노출 과다 피부 노화 가속, 피부암 위험 증가. 구. 잘못된 자세와 습관 척추 질환, 근골격계 통증 유발. 십. 독소와 오염된 환경 공해, 중금속 노출로 인한 만성 질환 위험 증가. 이 요소들을 피하거나 조절하면 몸이 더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